주말을 앞둔 금요일 밤 충청과 호남을 중심으로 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호남의 최대 15cm 이상, 충남 서해안의 최대 8cm의 많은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빙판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매서운 한파의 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 동부와 경기, 강원, 충북과 경북 북부에 한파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이번 주말에도 서울을 비롯한 내륙 곳곳에 아침 기온 영하 10도 이하의 맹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춘천의 아침 기온 영하 16도, 청주 영하 11도까지 떨어지겠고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5도 이상 낮겠습니다. 눈 소식이 이어지는 호남은 내일 아침 군산 영하 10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영남엔 낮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서는 곳이 많겠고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도 눈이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에도 서해안과 제주에 눈이 내리겠고 다음 주엔 서서히 추위가 풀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